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멜기세덱 계통을 따른 제사장의 필요성이 이어집니다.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맹세로 세워진 제사장 예수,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영원히 존재하는 제사장 예수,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우리에게 필요한 대제사장 예수. 오늘 본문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성서에서 맹세는 일정한 목표를 꼭 실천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첫 맹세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 번성하게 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나옵니다. 이후 다윗을 통한 영원한 왕권과 멜기세덱 계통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 약속을 비롯해 하나님의 일하심 자체나 이스라엘의 심판과 회복 등에서 또 사용되었습니다. 맹세는 하나님 편에서의 다짐이지만 언약 백성에게는 그분의 행하심을 분명히 인식하고 기억하라는 강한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제사장 예수님.
레위 계열의 제사장들은 맹세 없이 율법의 규정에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결코 취소하실 수 없는 맹세를 따라 세우신 영원한 제사장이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맹세하신 대로 새 언약의 중보자를 보내주셨으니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약속도 반드시 성취되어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약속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맹세하시고 그 맹세를 신실하게 수행해 오셨고 그 절정으로 당신의 아들까지 그 새 언약의 제물로 보내신 것을 통해 분명히 보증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죽지 않고 영원하시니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예수님. 제사장의 수가 많은 것은 그들은 영원히 할 수 없고 모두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죽음에서 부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은 다시 죽는 일이 없을 것이니 영원하십니다. 이미 새 언약의 약속을 지키셨지만 그 언약의 완성의 때까지 언약 백성들을 구속하여 기어이 언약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도 예외 없이 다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실 수 있기에 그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비방과 투옥과 폭력을 당하고 있던 히브리 독자들에게 영원한 예수님의 중단 없는 청원 기도는 큰 위로가 되었듯이 주를 신뢰하며 기도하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큰 위로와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예수님. 인간 제사장들은 인간이고 죄인이었기에 자기를 위해 제사를 드려야 했지만 하늘 성소에 계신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난 분이셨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 제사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제사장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기 자신을 속죄제물로 드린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해 모든 시대 주께 나오는 모든 자들의 구주와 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의 희생은 완전하며 또 최종적이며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의 피의 희생 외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은 없으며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고 순종하면 모든 것이 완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으시고요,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